안녕하십니까. 부동산 다이소티비의 김진철 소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오늘은 수원시 권선구 권선동에 위치한 어, 다가구 주택을 안내드리겠습니다. 본 매물은 십 미터 도로 코너변이며 어, 그 집 앞엔 큰 공원도 품고 있습니다. 또 더 큰 매력은 초역세권 수인분당선 어, 매탄 권선역이 도보 삼 분 거리에 있습니다. 어, 또한 반경 어, 수원 삼성전자 본사도 품고 있으며 어, 수원특례시청, 어, 각종 관공서, 어, 공공기관, 또 공기업들도 많이 포진되어 어, 일자리도 풍부, 수요도 풍부한 위치입니다. 어, 본 매물은 주인 세대가 있으니 어, 거주를 하실 분이면 안성맞춤의 매물이며 뭐 그냥, 어, 다달이 임대 수익과 시세 차익을 보실 분께도 적극 추천드립니다. 자, 그럼 오늘 주인공의 얼굴을 공개하겠습니다. 가시죠. 현장 일대입니다. 도보거리에 초역세권 매탄 권선역을 품고 있는 위치입니다. 오늘 주인공의 얼굴입니다. 코너변이며 지하 일 층, 지상 삼 층 건물입니다. 어, 외부 마감은 유럽풍 느낌인 조적조로 하여 유행을 타지 않는 장점이 있으며 반듯하게 잘 지어진 건물입니다. 어, 매물 주변으로는 공원 및 초중고 학세권과 롯데마트 및 먹거리, 즐길거리가 도보권에 있어 생활 인프라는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. 다음은 건물 내부를 안내드리겠습니다. 다음은 매물 개요 및 상세 내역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대지 칠십육 평, 연면적 백오십일 평, 건축 연도는 이천일 년 십일월식, 용도지역은 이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. 도로 관계는 십 미터 십 미터 코너변, 승강기는 없습니다. 주차는 자주식 네 대 가능합니다. 어, 융자는 없습니다. 어, 보증금은 약 일억 원 정도 있습니다. 총 월수입이 약 칠백십만 원 발생합니다. 어, 매매 가격은 십이억 원입니다.
영상을 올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